도로 건설 공사를 하면서 나무 뿌리와 기존 도로의 아스팔트를 그대로 남겨두고 그 위에 도로를 확포장한다면 위법일까요? 국토공사 현장에서 이런 문제가 제기됐는데 관련 규정은 별 문제가 없어 일반인들의 생각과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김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도 칠 호선 강릉 옥계에서 동해 망상 구간의 사 차선 확포장 공사 현장입니다. 도로 옆에 밑동이 잘린 소나무 그루터기가 보입니다. 소나무 그루터기가 있는 곳은 앞으로 사 차선 도로의 중앙선이 그어질 위치인데 공사업체는 나무 뿌리를 그대로 묻고 도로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환경단체는 나무가 썩어 도로 지반이 약해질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모래 그 땅으로 돼 있는 부분인데 뿌리도 캐기 쉬운데도 이게 다량을 있을 때는 어, 동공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고 이, 이 자체가 연약 지반 그 지대입니다.
공사업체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일 점 오 미터 이상 도로가 높아지면 나무 그루터기에 밑둥만 잘라 묻어도 된다는 국토교통부의 건설공사 설계 실무에 따랐다는 겁니다. 같은 규정의 지침에 따라 이곳 도로의 아스팔트도 걷어내지 않고 확포장 공사를 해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공사업체는 당초 아스팔트를 걷어내도록 공사 설계를 했다가 오히려 공사비가 낭비된다며 감사원의 시정조치까지 받았다고 말합니다.
경험치와 기술치가 플러스 돼가지고 했기 때문에 도로의 구조적으로는 문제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어, 일반 민간인들이 오해의 소지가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홍보도 하면서 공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도로 건설 규정은 공사비를 절감하기 위한 것인데 일반인들의 안전한 도로 건설 의식과는 차이가 있어 논란의 소지를 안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